육 강 호흡기계 질환 시작하겠습니다. 제사 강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으로서 놓고 보면 노인이 되면 어떻게 되죠? 자, 신체 기능은 떨어지고요. 심리적인 스트레스는 올라갑니다. 신체 기능이 떨어짐으로 해서 자, 우울증이 심리적으로는 우울증 경향이 증가하고요. 내향성 및 수동성이 증가하고요. 자, 조심성이 증가하고요. 경직성이 증가하고요. 생에 대한 회고 시간이 증가하고요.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심이 증가하고 의존성이 증가합니다. 자, 두 번째 호흡기계 구조입니다. 다시 한번 두 번째 호흡기계 구조입니다. 자, 호흡기계는 폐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기계는 폐라고 이해해 주면 됩니다. 자, 기도와 폐입니다. 기도는 공기길입니다. 식도는 음식, 식도는 음식길이에요. 그래서 소화기계고요. 식도는 자, 여기 호흡이니까 기, 공기길, 기도하고요. 폐 이렇게 이해해 주면 됩니다. 기도폐. 그래서 자, 신체 기능이 떨어지죠. 신체 기능이 자, 떨어지니까요. 폐포 탄력성이 저하고요. 폐순환이 감소합니다. 그리고 조직 수분 감소로 콧속이 건조해집니다. 노인이 되면 몸속에 수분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건조해져요. 공기 흡입이 호-, 효과적이지 못합니다. 노화에 따른 호흡기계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일. 콧속 점막의 건조, 이. 폐포의 탄력성 증가, 삼. 호흡 근력의 강화, 사. 기침 반사 증가, 오. 기관지 내 분비물 저하. 답은 일 번이죠. 노화란 기능이 떨어지는 겁니다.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몸속에 물이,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서 몸이 건조해집니다. 그게 동물성이에요. 왜냐하면 몸속에 피순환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피는 다른 말로 물이라고 이해해줘도 됩니다. 그러면 건조해지는 거예요. 그게 기능 저하입니다. 탄력성은 감소하죠. 그 다음에 근력도 감소하죠. 그 다음에 기침 반사는 떨어집니다. 반사는 반응이에요. 반응 속도는 떨어집니다. 그리고 분비물은 늘어납니다. 분비물, 분비물은 찌꺼기예요. 그래서 기관지 내 찌꺼기는 많아집니다. 노인의 호흡기계 변화로 옳은 것은 일. 기침 반사 증가, 이. 폐 크기 감소, 삼. 기도 저항 감소, 사. 호흡 근육 약화, 오. 기관지 내 분비물 감소.
여기에서 또 마찬가지죠. 노인, 노인이니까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기능이 떨어지니까 호흡 근육 약화가 맞겠죠. 근육은 약화되는 겁니다. 그러면 반사는 반응이죠. 기침에 대한 반응은 떨어지죠. 폐 크기는 상관없습니다. 몸에서 심장은 크기는 커져요. 왜냐하면 심장에 있는 기능이 떨어져서 심장 근육이 두꺼워져서 그래요. 그리고 기도 저항은 늘어나죠. 저항은 안 좋은 거죠. 안 좋은 것은 늘어납니다. 그리고 분비물은 늘어나죠. 분비물은 찌꺼기죠. 쓰레기죠. 그래서 이거는 늘어나는 거예요. 호흡기계에서는요, 다 염증이에요. 다 염증. 왜냐하면 폐가 구멍이 뚫리는 거 우리가 모르고요. 그리고 폐암까지는 요양보호사가 관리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폐와 관련해서는, 호흡기와 관련해서는 다 염증, 그렇게. 그래서 폐렴, 천식, 폐결핵. 폐렴은 폐염증, 천식은 기도의 염증, 폐결핵은 결핵균의 바이러스에 의한 몸의 염증, 그렇게 이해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폐렴은요, 세균이나 바이러스, 자, 이거에서, 그래서 흡인성 폐렴. 두, 두 번째는 흡인성 폐렴은 뭐냐면 이물질이 기도로 넘어가 기관지나 폐로 들어가서 염증이 일으키는 게 흡인성 폐렴이에요. 자, 우리가 질병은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노화에 의해서 일어나거나 또는 외부 바이러스에 의해서. 그래서 폐렴도 외부 바이러스 그리고 외부 이물질에 의해서 생깁니다. 기도로 원래 공기가 가는 길이, 공기가 가야 되는데 공기가 가지 않고, 자, 밥이, 밥풀이나 이런 게 넘어가서 폐에 가면 이 밥풀이 소화가 안 되죠. 그래서 이물질로 해서 거기 염증이 일으켰을 때 폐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흡인성 폐렴이라 그래요. 천식은요, 기도의 염증이에요. 자, 이거는 천식은 쌕쌕거리는 호흡이에요. 쌕쌕. 천식은 쌕쌕. 그것만 기억하면 돼요. 천식 쌕쌕. 자, 폐결핵은요, 결핵균이 폐에 염증 일으킨 거예요. 이 폐, 폐결핵은 무증상으로서, 자, 그래서 이 주에서 한 달 이후에 병원 가서 엑스레이로 검진 받아야 돼요. 자, 이 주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주 격리처럼 이 주에서 한 달 이후, 한 달 이후 검진 받아야 돼요. 엑스레이, 폐결핵.
음식물 등이 기도 내로 넘어가 기관지나 폐 염증을 유발한 경우를 무엇이라는가? 일. 바이러스성 폐렴, 이. 기관지염, 삼. 흡인성 폐렴, 사. 세균성 폐렴, 오. 천식. 자, 이게 흡인성 폐렴입니다. 흡인성 폐렴은요, 자, 세균이나 바이러스 이런 것도 있고 흡인성 폐렴은 음식, 특히 밥, 이게 음일, 이물질이 기도로, 기도가 공기길인데 기도 공기가 안 가고 이물질, 밥이나 이런 것이 들어가서 폐까지 가면 폐에 이물질이 되잖아요. 공기, 밥이 서, 어떻게 그 거기에서 폐에서 이물질로 인식하고 그게 소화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염증이 일으키는 거예요. 그게 흡인성 폐렴입니다. 기도의 만성 염증성 질환이고 내쉴 때 쌕쌕거리는 소리가 나는 호흡기 질환은 일. 폐결핵, 이. 천식, 삼. 폐렴, 사. 기관지염, 오. 폐암. 쌕쌕거리는 호, 소, 소리죠? 천식입니다. 천식. 다음 내용과 관련이 깊은 노인성 질환은 호흡성 천명음, 숨을 내쉴 때 쌕쌕거리는 호흡음, 흉부 압박감, 염증으로 기관지가 예민하게 되어 약한 자극에도 기관지 벽이 부풀어 오르는 부종과 근육이 수축해서 기관지가 좁아지는 현상. 일. 천식, 이. 폐렴, 삼. 폐결핵, 사. 폐수종, 오. 만성기관지염. 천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천식. 다음 증상과 관련이 깊은 노인성 질환은 호기성 천명음 쌕쌕거리는 소리, 알레르기성 비염, 흉부 압박감, 기도 경련. 일. 폐렴, 이. 천식, 삼. 폐수종, 사. 폐결핵, 오. 만성기관지염. 여기서 다른 거 없죠? 쌕쌕거리는 호흡음, 이거는 천식입니다. 천식. 여러 자극에 의해 기도가 과민 반응을 보이며 쌕쌕거리는 호흡음이 나타나는 질환은 일. 폐암, 이. 폐렴, 삼. 기관지염, 사. 폐결핵, 오. 천식. 쌕쌕은 천식. 쌕쌕 천식, 쌕천, 천쌕 그렇게 외든지 외세요. 천식 증상에 해당하는 것은 일. 찬 공기 노출 시, 이. 고열, 삼. 기침이 심하게 나온다, 사. 화농성 가래, 오. 점액 분비량의 증가.
자, 천식이 기도의 염증인데요. 기도에 자극이 가해진 거예요. 찬 공기가 노출됐을 때요. 기도, 공기길에 이게 노출, 자극이 가거든요. 이때 천식이 발생합니다. 천식은 쌕쌕거리는 호흡, 쌕쌕거리는 호흡, 그거. 천식은 쌕쌕거리는 호흡음, 찬 공기 노출 시 이 두 가지 기억하면 됩니다. 천식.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노인성 질환은 기관지가 두껍게 되고 섬유화되어 폐에서의 가스 교환 능력이 감소된다. 가래와 같은 삼출물이 폐엽에 쌓인다. 일. 만성기관지염, 이. 천식, 삼. 폐렴, 사. 식도염, 사. 오. 폐결핵. 이게 폐염입니다. 폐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폐염증. 염증이 생기면 막 거기에서 이제 고름이 나오잖아요. 가래와 같은 이런 그 삼출물이 고름이에요. 대상자가 밥을 먹다가 기도로 밥을 먹다가 밥이 기도로 넘어갔을 때 생길 수 있는 질환으로 옳은 것은 일. 만성기관지염, 이. 폐렴, 삼. 천식, 사. 위천공, 오. 위협착. 이걸 폐렴이라는데 특히 어떻게 흡인성 폐렴이라고 하죠. 흡인성 폐렴. 뇌졸중으로 실어증과 연하곤란 증상이 있음에도 이를 방치할 경우 생길 수 있는 합병증은 일. 폐렴, 이. 변비, 삼. 위암, 사. 난소암, 오. 동맥경화증. 폐렴이죠? 폐렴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이물질이 폐로 들어가서 폐에서 염증이 생기는 게 폐렴입니다. 기도로 음식이 넘어갔을 때 생길 수 있는 노인성 질환은 일. 폐렴, 이. 변비, 삼. 위암, 사. 난소암, 오. 만성기관지염. 기도를 해서 음식물, 여기에서 음식물은 이물질로 판단되죠. 폐로 가는 거예요. 폐로. 그래서 폐로 가서 이 음식물이 썩어 들어가는 게 폐렴이면 염증이 일어나는 거예요. 폐염증. 폐결핵에 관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고령자에게 결핵 감염 위험성이 높다. 이. 결핵 약제들은 일주일 정도만 복용하면 완치가 된다. 삼. 증상으로 피로감, 식욕부진, 체중 감소 등이 있다. 사. 오후에는 고열 증상이, 늦은 밤에는 식은땀과 함께 열이 내리는 증상이 있다. 오. 당뇨병, 만성 신부전 등과 같은 질병이 있는 노인에게서 발생될 수 있다.
폐결핵은요. 폐결핵은 옳지 않은 거죠. 폐결핵과 관련해서. 그러면 결핵 약제들은 일주일 정도 복용하면 완치가 된다. 폐결핵 그렇게 쉽게 완치가 안 돼요. 이거는 엑스레이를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음, 전염이 되기 때문에 폐결핵은 결핵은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염성 질환이기 때문에 이렇게 당뇨병, 만성신부전과 같이 몸이 약할 때 노인에게서 발생될 수 있어요. 그래서 폐결핵과 관련해서 정리하면 됩니다. 폐결핵은 쉽게 이렇게 뭐 일주일 정도만 약을 복용한다 해서 쉽게 낫는 질병이 아닙니다. 요양보호사가 폐결핵 대상자를 요양보호할 때 감염 예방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해조류를 복용한다. 이. 마스크를 착용한다. 삼. 예방주사를 맞는다. 사. 스트레스 관리를 한다. 오. 요양 대상자가 쓰는 침구를 그늘에 말린다. 옳은 것은 마스크를 착용하는 거죠. 왜죠? 폐결핵은요, 전염성이 있어서 그래요. 전염성. 그래서 전염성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늘에 말리는 것이 아니라 이게 전염성이 있기 때문에 세균, 바이러스 때문에 어떻게 돼요? 햇빛에 말리는 겁니다. 대상자의 질환 중 요양보호사가 직업성 감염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것은 일. 천식, 이. 관절염, 삼. 폐결핵, 사. 알레르기성 비염, 오. 갑상선 기능저하증. 폐결핵이죠. 폐결핵은 자, 이 주나 한 달 정도 있다가 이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검진을 통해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중에서 폐결핵과 옴. 옴도 이제 가족이든 누구든 이제 그러니까 요양보호 대상자가 옴에 걸리면 가족 전체가 다 이, 저, 저, 이렇게 치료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다 이렇게 청소해야 됩니다. 옴은. 그리고 폐결핵이 주로 나오는 거예요. 직업성 감염에서. 폐결핵은 결핵균에 의해서 옮겨지는 겁니다. 폐결핵의 요인으로 틀린 것은 일. 결핵균의 비말 흡입으로 인한 감염, 이. 결핵균의 음식물과 함께 식도를 통해 감염, 삼. 알코올 또는 약물 중독, 사. 영양 부족으로 인한 면역력 감소, 오. 스테로이드와 같은 면역 억제제 사용. 폐결핵의 원인으로 틀린 것은요. 여기에서 자, 폐결핵 요, 요인으로 틀린 것은 결핵균의 비말 흡입으로 인한 결핵균으로 감염이 되는 거죠. 그리고 결핵균의 음식, 음식물과 함께 식도를 통해서 오는 것은 뭐죠? 폐렴이죠. 폐렴. 폐렴입니다.
폐결핵은요, 결핵균이, 자, 결핵균에 의해서 감염되는 거예요. 그리고 폐결핵은 여기서 보면 자, 알코올 또는 약물 중독 해가지고 쫙 해서 나오는데 영양 부족 등으로 인한 면역력 저하, 당뇨병, 악성종양, 만성 신부전 같은 만성질환 악화. 그래서 이거는 자, 뭐 이거와 같이 해가지고 이것이 악화돼서 폐결핵이 또 걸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스테로이드와 같은 면역 억제제 사용을 통해서 또 폐결핵도 걸리는데 요거는 이런 거를 다 뭐 기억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흡인성 폐렴과 구별해주면 됩니다. 흡인성 폐렴 뭐예요? 음식물이 식도, 저기 식도를 통해 폐까지 가서 감염되는, 음식물로 감염되는 것은 흡인성 폐렴이다. 폐렴하고 폐결핵하고 구별해주는 거. 요거 이해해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합격하세요.